매일 아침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하늘의 양식, 오늘만나.
룻이 새벽까지 그의 발치에 누웠다가 사람이 서로 알아보기 어려울 때에 일어났으니 보아스가 말하기를,
여인이 타작마당에 들어온 것을 사람이 알지 못하여야 할 것이라. 네 겉옷을 가져다가 그것을 펴서 잡으라.
그것을 펴서 잡으니 보리를 여섯 번 되어 룻에게 지워주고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룻이 시어머니에게 가니
내 딸아, 어떻게 되었느냐?
룻이 그 사람이 자기에게 행한 것을 다 알리고 이르되,
그가 내게 이 보리를 여섯 번 되어주며 이르기를 빈손으로 네 시어머니에게 가지 말라 하더이다.
내 딸아, 이 사건이 어떻게 될지 알기까지 앉아있으라. 그 사람이 오늘 이 일을 성취하기 전에는 쉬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보아스가 성문으로 올라가서 거기 앉아 있더니 마침 보아스가 말하던 기업 물을 자가 지나가는지라. 보아스가 그에게 이르되,
이리로 와서 앉으라.
그가 와서 앉으매 보아스가 그 성읍장로 열 명을 청하여 이르되,
당신들은 여기 앉으라.
그들이 앉으매 보아스가 그 기업 물을 자에게 이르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온 나오미가 우리 형제 엘리멜렉의 소유지를 팔려 함으로 내가 여기 앉은 이들과 내 백성의 장로들 앞에서 그것을 사라고 내게 말하여 알게 하려 하였노라. 만일 네가 물으려면 물으려니와 만일 네가 물으지 아니하려거든 내게 고하여 알게 하라. 내 다음은 나요, 그 외에는 물을 자가 없느니라.
그가 이르되,
내가 물으리라.
하니 보아스가 이르되,
네가 나오미의 손에서 그 밭을 사는 날에 곧 죽은 자의 아내 모압 여인 룻에게서 사서 그 죽은 자의 기업을 그의 이름으로 세워야 할지니라.
하니 그 기업 물을 자가 이르되
나는 내 기업에 손해가 있을까 하여 나를 위하여 무르지 못하노니 네가 물을 것을 네가 물으라. 나는 무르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하나님은 자신의 영광과 그 백성의 유익을 위해 모든 피조물과 그 역사와 일들을 가장 큰 것에서부터 지극히 작은 것에 이르기까지 그의 뜻과 계획에 따라 붙드시고 주관하시고 간섭하시며 다스리십니다. 우리는 이것을 하나님의 섭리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만물을 그의 뜻대로 섭리하십니다. 그 섭리 속에 그의 주권과 사랑을 나타내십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의 의지를 말살하거나 거스르지 않고 하나님 자신의 목적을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의 그릇된 생각과 또 행위와 판단 속에서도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는 그 오묘하고도 신비한 방법으로 모든 것을 사용하여 그의 뜻과 목적을 이루어 가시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는 책임 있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내가 어떻게 생각하고 행동하든지 하나님은 그의 뜻을 이루실 거야 라는 어리석은 자세가 아니라 우리의 삶에 발생하는 모든 사건과 문제들 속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며 책임과 최선의 삶으로 하나님께 반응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나오미에게 있어서 보아스는 안식을 가져다 줄 유력한 인물이었습니다. 나오미의 남편이었던 엘리멜렉의 친족이 바로 보아스였고, 이 보아스는 팔렸던 기업을 물려줄 수 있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보아스보다 더 가까운 기업 물을 자가 있었기에 나오미는 섣불리 판단하고 행동하지 않았습니다. 보아스가 이 룻을 맞이할 수 있도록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되 하나님의 섭리를 기대하며 기다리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본문 십팔 절 말씀을 보면 나오미가 룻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딸아, 이 사건, 이 사건은 기업 무르기를 가리키죠. 기업 무르기가 어떻게 될지 알기까지 앉아 있으라. 그 사람이 오늘 이 일을 성취하기 전에는 쉬지 아니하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보아스라는 사람을 주목하는 것이 아니라 보아스를 통하여 일하실 하나님의 섭리를 기대하며 기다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면 보아스는 어떻게 행동합니까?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을 보면 이 보아스가 타작마당에 들어왔던 이 룻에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나보다 더 가까운 기업 물을 자가 있으니 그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이행하면 좋겠지만 그가 책임을 이행하지 않으면 내가 행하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보아스는 충분히 나오미와 룻에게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이행할 수 있었지만 하나님의 섭리와 또 선택과 일하심을 기다리고 있는 모습이죠. 보아스는 타작, 타작마당에 들어왔던 룻의 명예를 더럽히지 않도록 사람들이 서로를 알아보기 힘든 새벽녘에 룻을 보내었습니다. 배려를 하고 있는 모습이죠. 또한 십오 절 말씀을 보면 보리를 여섯 번 되어 룻에게 주어 나오미에게 보내고 있습니다.
최선을 다해 책임지겠다라는 증표인 것이죠. 보아스는 언제나 최선과 책임을 다하였습니다. 하지만 그 최선과 책임을 언제나 하나님의 섭리 아래 두고 있었다라는 사실이죠. 하나님은 언제나 그의 영광과 그 백성의 유익을 위해 모든 일을 그의 뜻대로 이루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섭리와 일하심을 기대하며 언제나 최선과 책임으로 반응하고 있는 모습인 것이죠. 또 사 장 일 절 말씀을 보면 보아스가 성문으로 올라갑니다. 성문은 광장을 이야기하죠. 마을의 입구이기도 하고 사람들이 모여 재판하는 곳이기도 하였습니다. 이 공공의 장소가 바로 성문입니다. 이 성문에 올라가서 거기 앉았다라는 것은 나오미 가정의 기업 무르기를 공적으로 해결하겠다라는 표현이었죠. 합법적으로 이 일을 매듭짓고 이 일이 하나님의 일임을 알도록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마침 보아스보다 더 가까운 기업 물을 자가 그곳을 지나갑니다. 그러자 보아스가 그를 불러 앉히고 장로 열 명을 청하게 되죠. 증인을, 증인을 두어 확증을 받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런데 육 절 말씀을 보면 아무개라고 명명하고 있는 이 기업 물을 자가 자신의 기업에 손해가 있을까 하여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이행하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신의 기업에 손해가 있을까 염려되어 형제의 고통을 돌아보지 않는 모습이죠. 이 자신의 재산과 또 자기의 이름만을 보존하고자 했던 그는 아무개라는 호칭으로 역사 속에서 사라져 버렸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의 모든 사건 속에서 하나님을 발견하는 것은 너무 복된 일입니다. 모든 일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목적과 그 의미를 발견하고 최선과 책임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며 나아가는 것은 정말 가치 있는 일입니다. 아무개와는 달리 보아스는 우연을 가장하여 들어왔던 여러 사건들 속에서 하나님의 창조와 그 섭리가 어디에 있는지를 묵상하였습니다. 룻을 통한 하나님의 뜻과 계획 속에 자신이 관계되어 있음을 알았고 그 가운데 손해와 이익을 따지지 않고 언제나 최선과 책임으로 하나님께 반응하였던 것이죠.
하나님의 일에 괴산적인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헤세드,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에 반응하며 그 사랑을 삶으로 나타내었던 자가 바로 보아스라는 인물이었죠. 성도는 하나님의 창조와 섭리 아래에 있는 자들입니다. 그 창조와 섭리 속에서 자신을 기꺼이 하나님께 드리기를 힘쓰는 자들이 바로 성도인 것이죠. 하나님으로부터 이루어진 그 모든 사건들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에 근거한 책임 있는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은 그 삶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하나님의 창조를 그러한 자들을 통해서 일으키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괴산이 아닌 책임 있는 사랑의 삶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